자, 지금은 어디 가게요?
또 기름 넣으러 가나요?
아니요, 마트 갑니다.
마트?
마트. 이 차는 마트 전용 차량입니다.
왜요?
마트 전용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차량은 바로바로 쏘렌토입니다. 빠밤. 기아의 일 등 에스유브이죠. 어, 기아를 넘어서 대한민국 일 등 에스유브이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십일 년식의 예, 바로 쏘렌토 휘발유 이 점 오 엔진이 들어간 이륜의 예, 시그니처 그래비티입니다. 딱 보시더라도 예, 말 그대로 시그니처. 예, 시그니처라는 말은 아무데나 안 쓰죠. 예, 굉장히 예, 돋보이는 어떤 풀옵션, 뭐 약간 그런 상징적인 것도 있고, 시그니처 메뉴 뭐예요? 막 이렇게 얘기 물어보듯이, 아, 참 이름은 좀 잘 지은 것 같아요. 옛날에 막 노블레스, 아, 노블레스 지금도 있긴 하지만, 뭐 지금 뭐 티엘엑스 옛날에 쏘렌토가 그 이렇게 등급표를 많이 썼거든요. 그거보다는 요즘에 나오는 시그니처 그래비티, 그래비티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시그니처는 잘 지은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 나오신 분은 누구시죠?
안녕하세요, 망카입니다. 아니.
아, <laughs> 빠밤. 네, 아우, 왕과장님 오랜만에 또 같이 시승을 하고 있는데, 전번에 한번 저희가 디젤을 한번 했잖아요.
맞아요.
그죠? 디젤하고 지금 이거랑 조금 뭔가, 뭐가 다르신 것 같아요? 지금 느낌이?
아니, 지금 창문을 열어놓으셨는데 조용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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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깜짝 놀랐어요. 뭐야?
너무 당연한 얘기를. <laughs> 휘발유니까 당연히 조용하잖아요. <laughs> 또 다른 거는 뭐, 어,
다른 거? 같은 거 말하면, 아, 다른 거 있어요.
네.
뒷좌석.
뒷좌석. 그쵸. 아, 역시 눈썰미가 좋으시네. 그때는 저희가 이제 칠 인승 모델이었고, 요거는 가장 인기 있는 육 인승 모델입니다. 여기 이제 일, 이, 삼, 사, 맨 뒷좌석에 이제 오, 육, 육 인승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, 어떻게 옆에 타신 우리 또 우리 사장님 소감이, 원래 에스유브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기 때문에, 음, 뭐랄까, 우리 지브이 팔십, 지브이 칠십은 아니면 쳐다도 보지 않는 우리 그 아닙니까, 그죠? 근데 이제 쏘렌토를 또 옆에 타봤는데 옆에 승차감 좀 어떠세요?
약 오백 미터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
승차감은?
사실
구간입니다.
어, 어.
에스유브이는 좀 이렇게 흔들거리는 것 때문에 선호하지는 않았었는데 오늘 이 차는 좀 운전을 잘, 잘하시는 건가?
음, 음. 어, 어, 어. 어.
덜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나만의 생각인가?
예, 덜 흔들리는 거 맞습니다. 예, 왜냐면 <laughs> 시내 주행이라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뭐 흔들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광속을 할 수도 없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는 이제 사실 하이브리드 타보고 디젤 전번에 타보고 오늘 이제 이게 only 휘발유만 타보는 거거든요. 자, 느낌은 어, 그냥 휘발유 엔진의 그 특유의 약간 조용하고 정숙하고 약간 부드러운 느낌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하면은 좀 뭔가 토크와 뭔가 파워풀한 그런 어떤 힘찬 그런 이미지가 좀 많잖아요. 근데 어, 요거는 확실히 지금 대세가 휘발유일까요? 확실히 부드럽습니다. 요거는 확실하고, 또 아마 지금 여기 계기판 한번 보여주면은 전번 편은 그냥 아날로그 계기판이었어요. 근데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계기판이 전자계판입니다. 이게 더. 음.
우와, 후측방 모니터.
그렇죠. 여기 하이픈 딱 들어가 있고, 요거 같은 경우에 Drive Select을 바꾸면은 이렇게 계기판이 바뀌거든요. Drive Select을 할수록 이렇게 좀 화려하게 퍼포먼스에 조금 더 주력적으로 조금 바뀌죠. 요, 요것도 이제 눈썰미 좋으셨으면 바로 발견했을 텐데 못 발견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네, 당연히 Drive Wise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제 카메라를 켜면은 카메라. 아, 저는 사실 이 카니발이 보통 이제 기아 자동차에서 카니발, 소렌토 이 두 개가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카니발보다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소렌토가 좀 디자인도 그렇고 좀 마음에 들거든요. 위에 이제 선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, 좀 특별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하이패스가 돌출돼 있거나 이 룸밀러 있었잖아요. 이제 빌트인이 이렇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빌트인이 들어가서 좀 이런 부분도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이런 깔끔하고, 여기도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터치로 되지 않아요.
응?
수동 <laughs> 터치가 안 되네요. 왜 터치, 아, 터치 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터치 되네요. 그러니까 원래 되는데 이게 제가 손가락이 좀 <laughs> 그 다음에 또 이런데 조수석에 walk-in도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런 부분도 있고, 이런데 퀄팅 들어간 거 너무 예쁘죠.
터치.
퀄팅 들어가 있는 거 퀄팅도 너무 예쁘고, 또 더울 때는 이게 통풍, 통풍으로 이렇게 딱 하고, 추울 때는 열선으로도 이렇게 가능하죠. 자, 지금은 어디 가게요?
또 기름 넣으러 가나요?
아니요, 마트 갑니다.
마트?
마트. 이 차는 마트 전용 차량입니다.
뭐요?
마트 전용. 짐을 얼마만큼 실을 그거 중요하잖아요. 또 이게 에스유브이는 뒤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 부분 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
네.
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육 인승 모델이라 좀 단점이 뭐냐면 뒷좌석에 아예 이제 일, 이 이게 열을 피잖아요. 그럼 뒤에 트렁크가 되게 좁아요. 그것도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거까지. 자, 위에 핸들 같은 경우는 투톤 컬러로 돼 있거든요. 샌들 브라운 컬러로 좀 이 시그니처 컬러죠. 돼 있고, paddle shift, 뭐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 기능과 오토 와이퍼 기능 뭐 이런 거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발견하실 텐데 요거, 요거 좀 다르죠.
이게 뭐예요? 이거 ambient도 들어있어요?
그죠? ambient가 들어가 있어요. 예, 좀 더 밤에 보면 좀 화려한데 이따가 저 약간 그 저희 실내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
네.
그래서 ambient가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. 그래서 밤에 보면 또 환상이잖아. 지금은 좀 해가 떠 있어서 이제 쫙 자동으로 오토로 딱 꺼지는데, 밤에 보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와가지고 좀 은은한 그런 좀 매력이 또 있는 오늘 차량입니다. 옵션이 그냥 풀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선루프, 뭐, 뭐 이렇게 반자율 주행, 뭐 이게 이 옵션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넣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후방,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돼. 이따가 좀 이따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 보여드려야겠다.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맞아요.
어, around view.
어, 어뷰까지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어뷰까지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 뭐 이미 거의 뭐 거, 거울로 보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딱 보실 수 있어요. 네.
좋다.
대표님 이것도 있던데요?
뭐요? 아, 예, 그 뭐 원격 시동하고요. 여기 보면은 어, 그건 빠져 있다. 아, 여기 있네. 여기. 이제, 이제 주차했을 때, 이제 파킹했을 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. 이건 이제 지브이 팔십에서 우리 되게 많이 있는 그 옵션 아닙니까? 이게 라이터 같이 생기지 않나요? 그렇죠. 라이터 같이 생겼죠. 라이터 키. 이게 조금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렌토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기존에 그 전에 모델 그거보다는 훨씬 더 잘 어울려, 세련된 것 같아요. 아, 또 빠진 거는 이런 거 좀 빠졌어요. 여기 이제 스마트 커넥트라고 이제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게 이게 좀 빠져 있고, 여기에는 이제 핸들 열선하고 오토 홀드 뭐 이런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경사로 이거 하고 이제 카메라, 전자 파킹까지 쭉 보여지죠. 가속력 잘 안 나가요. <laughs> 역시 차가 이제 무게가 좀 있어서 그런가 막 그렇게 파워풀 디젤 같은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여기는 이제 마트고요. 네, 마트킹이라고 이제 엄청 큰 여기 동네 마트로 왔습니다. 우리 또 그 주부님이시잖아요. 주부님, 주부님 입장에서 또 이렇게 한번 뒤 공간 한번 보면서 어, 어떤 게 좀 좋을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어, 네. 제가 한번 여기서 주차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, 어디 계세요? 아, 네.
여기 있다.
할게요. 자, 일단은 여기 보이시는 아까 제일 중요한 또 이렇게 마트 왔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. 트렁크 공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전동 트렁크가 좀 되어 있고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뒤에 열에 안 했을 때는 이 정도 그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 되거든요. 웬만한 거 짐이 다 들어가요. 다 들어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, 여기를 이렇게 열고 이렇게 해서 했으면 공간 이거밖에 안 남아요. 네. 그래서 약간 생수 정도 이렇게 두 개 정도나 캐리어 하나 정도나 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죠. 대신에 또 시크릿한 여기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잖아. 여기가 좀 있어가지고 이런 처음에 받았던 거 장비 이런 걸 빼고 그냥 넣으셔도 괜찮죠. 이런 부분. 그리고 제가 여기 이쪽 옆으로 오시면은 짠. 여기 이제 육 인승 모델이어서 여기가 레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레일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레일로 이렇게 빼면은 뒷좌석 공간 충분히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. 탈 수 있게끔. 어, 잘 나오죠. 그리고 이게 시트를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이렇게 되고, 여기 오토로도 접히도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일단 이렇게. 근데 제가 성인인데 이게 좀 어느 정도 당긴 거거든요. 당겨가지고 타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오거든요. 이 정도? 무릎 공간 충분해요. 그리고 이 가운데가 레일 이렇게 턱이 이렇게 딱 돼 있어갖고 제가 뒤에 타더라도 짠!
이 정도 딱 나옵니다. 아, 자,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? 그렇죠. 이 정도 나오죠. 그리고 뒷좌석에 여기 쪽문처럼 이렇게 크게 또 유리가 또 되어 있고, 여기 뒤에 뭐 유에스비라던가 뒤에 리어 그 에어컨 이렇게 해서 조절이 이쪽엔 되고 이쪽은 안 됩니다. 네, 이쪽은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통제하시면 되고, 여기가 조금 그러니까 상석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이죠. 그래서 뒷좌석도 지금 보면 충분히 성인이 타시더라도 공간이 나옵니다. 그래서 독립적인 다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딱 들어가 있고, 요게 좀 특이하죠. 여기서 이제 팔걸이가 이게 좀 불편해. 좀 약간 없어 보이죠. 이런 느낌. <laughs> 약간 요런 부분하고, 여기 가운데 열 보시면은 이제 이백이십 볼트 하고 유에스비하고 이렇게 시거잭 단자 이렇게 딱 있습니다. 뒤에도 역시나 다 퀄팅으로 들어가 있고요. 여기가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여기 두 개의 수납공간이 있어요. 여기 그물망이 하나가 있고 이거 하나 또 있어요.
어?
그래서 예, 두 개가.
원래는 하나인데.
그래서 되게 좋아. 이게 간단한 건 여기다 넣으면 되고요. 좀 더 뭐 안 보이고 싶은 건 여기다 넣으면 되고요. 여기 또 이제 유에스비 충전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있거든요. 여기 양쪽에. 그래서 이거 되게 생각보다 요긴하게 잘 씁니다. 이게 워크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위에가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완전 제끼면은 뒤에가 안 떠라도 좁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이게 이런 개방감. 그리고 또 이제 한여름 이제 다가오는 여름에 덥잖아요. 그래서 햇빛 가리개 이거 생각보다 되게 요긴하게 많이 쓰고, 라이트 이제 auto auto window가 딱 들어가서서 아주 좋답니다. 자, 그리고 시그니처에 들어가는, 아우 힘들어. 시그니처에 들어가 있는, 예, 이렇게 블랙 휠, 예, 이제 풀옵에 들어가는 블랙 휠이 딱 들어가 있고, 어, 지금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거의 팔십 퍼센트? 어, 컨티넨탈 타이어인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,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컨티넨탈 이렇게 타이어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앞에 전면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부 보면은 헤드라이트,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쭉 들어가 있고요. 어, 전방 카메라하고 안개등하고 앞에 전면부 그릴 다 들어가 있죠. 데이라이트하고 예쁘죠? 야. 그리고 이제 요런, 요런 데 포인트로 휀다 부분이라던가 이런 데도 다 투톤 컬러로 딱 돼 있어 가지고, 야, 밑에도 예, 크롬 가니쉬로 다 되어 있고요. 문콕 방지, 그리고 이쪽에 어, 메모리 시트하고 전동 시트하고 차선 이탈 센서까지 다 싹 다 들어가 있어요. 아, 뭐 이 정도면은 뭐 앞으로 여러분들 뭐 충분히 넉넉하게 오래오래 타지 않을까 하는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시나요? 마음에 드신다면 우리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, 그리고 전국 어디든 탁송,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. 할부 당연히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